자, 염소를 우리에 넣는데 한 우리에 여섯 마리씩 넣으면 염소가 다섯 마리가 남는데요. 이어가지고 우리는 염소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염소수는, 자, 염소 우리는 X개라 있다면 염소는 음, 들어가는 애, 우리에 들어가는 애, 염소가 육 엑스고 남는 애가 다섯 마리. 이게 염소수입니다. 자, 여덟 마리씩 넣으면 우리가 한 개가 남는데요. 한 개가 텅텅 비었다는 얘기지. 우리가 여기가 우리입니다. 염소를 가두는 우리인데 점점점 몇 개 있는지 몰라요. 그냥 대충 그릴게요. 이 전체 합쳐서 얘가 X개 있습니다. 근데 우리 여기 하나는 없어요. 어, 여섯, 지금 몇 개씩 넣는다고? 여덟 마리씩 넣는데 여덟 마리, 여덟 마리 넣다가 점점점 여기는 여덟 마리 맨 끝에 넣고 맨 끝에 여기는 그러면 한 마리가 들어, 우리에 한 마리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두 마리도 들어가 있을 수 있고 점점점 최대 여덟 마리까지 갈 수 있단 말이지. 그러니까 얘가 정확하지 않아, 얘가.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전까지는 여덟 마리씩 다 채워 넣었겠지, 그치? 다 채워 넣었으니까 즉 전체 여덟 마리, 전체 여덟 마리, 여덟 마리를 우리 속에 넣는데 그 우리가 X개에서 두 개를 뺍니다. 맨 끝에 텅텅 빈 거 하나와 정확하지 않은 우리에 들어가 있는 그 우리 개수도 하나 빼고, 그러면 한 마리가 남을 수 있겠죠. 우리에 못 들어간 애가 한 마리가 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최대 얼마? 똑같은 상황에서 최대 여덟 마리까지 남을 수 있다고. 누가? 염소가 육 엑스 플러스 오가 이렇게 되는 거지. 이 염소의 수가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거나 얘 갖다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떼서 풀어야겠죠. 그쵸? 이렇게 떼서 풀면 됩니다.